이번 세션은 개인정보 접속 이력과 관련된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발표에 앞서서 오늘 이번 행사가 작년에는 좀 진행을 하지 않고 올해 이제 코로나 진행이 된 것 같은데요. 매번 저희는 개인정보 관련된 솔루션을 관리를 납품을 하고 있고 그런 개인정보 관련된 내용들로 매년 이렇게 좀 안내를 드리고 있었는데 올해 다시 만나 뵙고 설명을 드리게 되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위즈 코리아는 2003년 설립이 됐고요. 이후에 저희는 최초에는 업무, 증적, 감사 이런 솔루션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2004년도부터 관련된 솔루션을 좀 준비를 했고요. 저희가 실제 사업을 개인정보 관련된 사업을 시작을 한 거는 2008년도 정도부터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최초에는 개인정보 접속 기록이나 관련 법규들이 명확하지 않아서 일부 내용들만 가지고 진행을 하긴 했었고요. 지금 현재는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수행을 할 때 이 개인정보 접속 기록이라는 거를 관심을 가져서 알기는 하시겠지만 좀 생성하는 방법이나 기준이나 이런 부분들이 모호한 부분도 있고 대상 업무 시스템이 다양한 환경이다 보니 접속 기록을 남기는데 좀 잘 되는 사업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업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많은 경험들이 지금 현재는 저희 제품들에 녹아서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 오늘 세션은 저희가 이런 사업들을 하면서 개인정보 접속 기록 과연 어떻게 관리하고 생성하고 하는 것이 나은 것인지를 좀 고민을 많이 해서 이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발표를 드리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3tier 환경으로 많이 되어 있으실 거고요. 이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인 어플리케이션 서버에서 보통 정보 취급자가 이 DB 서버로 들어가는 정보들을 조회를 하고 조회된 정보를 정보 취급자한테 회신이 되면 이 어플리케이션 서버에서는 개인정보 접속 이력을 생성하는 방식으로 접속 이력을 생성을 하고 있습니다. 최초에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개인정보 접속 이력을 기록을 했었고요. WAS 기준으로 보면 WAS 로그를 생성을 해서 이 생성되는 WAS 로그에 있는 정보들을 가지고 개인정보 접속 이력으로 활용을 하시기도 하셨고, 어플리케이션 서버의 소스를 직접 수정을 해서 사용자가 메뉴를 클릭하거나 화면을 이동할 때마다 특정 정보들을, 사용했던 정보들을 DB 서버에 저장을 해서 기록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후에는 저희와 같이 소프트웨어 방식으로 접속 이력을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나와서 소프트웨어 방식으로 접속 이력을 생성하는 형태로 개인정보 접속 이력을 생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접속 이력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생성을 해서 관리를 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생성된 접속 이력들은 아시다시피 개인정보보호법에서 준수해야 되는 기준 항목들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생성되는 이제 방법들이나 과정들이나 혹은 업무 시스템의 환경에 따라서 뭔가 제대로 생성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생성되는 방법에 따라서 뭔가 영향이 발생이 돼서 과태료나 이런 부분들이 발생이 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는 개인정보보호법이 많이 바뀌고 강화가 되고 있는 게 뉴스나 이런 보도기사들을 많이 접하셨을 것 같아요. 여기서 나오는 어떤 개인정보 유출 사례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결국에는 개인정보의 부정 사용은 지속적으로 계속 발생이 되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개인정보보호법이 강화가 되거나 하는 등에 대한 조치들이 계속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을 하면서 혹은 개인정보 접속 기록을 남기는 방법들을 저희가 좀 고민을 해봤을 때 기본적인 원칙을 좀 두 가지를 세워봤습니다. 첫 번째는 생성되는 개인정보 접속 이력이 유실이나 누락이 없도록 기록이 돼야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 유실이나 누락 부분은 법 쪽에서도 개인정보 보호 접속 기록을 남기라고 돼 있지 유실 없이 남기라고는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 크게 중요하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수 있는데, 실제 이제 개인정보 접속 이력의 유실과 누락이 중요하게 발생되는 부분은 이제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발생이 됐을 때 이 유출 사고에 따른 개인정보 사용 이력을 검토를 해보거나 조사를 할 때 유실이 되거나 문제가 됐을 때는 좀 영향이 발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렇게 생성된 접속 기록들 항목은 총 지금 법에서는 5가지 항목으로 기록을 하도록 하고 있고요. 이 5가지 항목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누구의 어떤 업무를 수행해서 조회를 했는지까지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개인정보 접속 이력을 생성하는 방식에 따라서 특정한 항목이 누락이 돼 있거나 혹은 잘못된 개인정보가 매칭이 돼서 접속 이력이 생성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유출 사고나 이런 걸 발생됐을 때 실제 사용자를 판별하거나 하는데 좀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는 조회명 건수에 대해서도 좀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 개정된 기준고시의 해설서에 보면 이상행위를 추적을 하기 위해서 이 개인정보에 대한 사용, 조회 건수를 이용을 해서 뭔가 사용되는 그 대량의 사용을 했거나 하는 기준들을 가지고 이상행위를 탐지를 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이런 조회명 건수도 어느 정도 정확하게 기록을 하는지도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준고시가 저희가 19년도에 변경이 있었죠. 그 변경된 기준고시 항목들 기준으로 어떤 부분들이 바뀌었고 어떤 부분들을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처리한 정보주체 정보 기록이 기준고시 변경에 포함이 됐습니다. 전에는 4가지 항목만 기록을 해서 관리를 했으면 됐었는데 이때부터 처리한 정보주체 정보를 기록을 해서 보관을 하도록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처리한 정보주체 정보라고 하면 아이디나 고객 그리고 이름과 같은 실제 개인정보를 조회를 한 사용자를 식별할 수 있는 정보죠. 이 정보들을 기록을 하고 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러한 정보를 기록을 하기 위해서는 근데 그 처리한 정보 주체에 해당하는 정보들이 이름이나 아이디, 고객 등은 단순한 텍스트 형태나 혹은 이 쉬운 사람이 봤을 때는 즉각적으로 아 이거는 아이디, 이거는 이름 정도 된다는 것으로 식별은 가능하지만 그 안에 있는 결과, 텍스트 정보에서 이런 정보들을 좀 찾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보 주체 정보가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분석을 할 수 있는지가 기술적 도입할 때 유의사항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에는 개인정보 접속 이력을 6개월 정도 보관을 하도록 되어 있었고요. 지금은 1년에서 2년까지 보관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알기로는 25년에는 최장 5년까지 보관을 하는 것으로 일단 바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개인정보 접속 이력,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아키텍처나 이런 구성들도 중요할 것 같고요. 기존에 뭔가 도입을 해서 운영하는 이 시스템 자체에서 단순하게 서버에 들어있는 스토리지, 디스크를 늘리거나 하는 것만으로는 저희가 시스템들 운영해 본 결과 좀 한계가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 로그들은, 개인정보 접속 로그들은 파일 형태로 보관이 되기 때문에 서버를 확장을 해서 나눠서 보관을 하실 수 있고요. 대신 이 분석된 정보를 한 군데인 DB에 보관을 하시게 되는데, 아시다시피 DB는 물리적인 서버 한 구성을 하게 되고 이 서버에 사용할 수 있는 스토리지나 영역은 제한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1년에서 2년, 5년으로 늘어났을 때 이 서버를 뭔가 크게 변동하지 않고 운영이 가능한지도 좀 검토를 해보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 DB를 기존의 RDB를 사용하지는 않고 RDB보다 이제 빅데이터 엔진, NoSQL 기반의 빅데이터 엔진을 써서 노드 개념으로 물리적으로 확장을 해서 유연하게 쓸 수 있는 형태로도 구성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로그량과 관련된 부분이긴 한데요. 해설서에 보시면 그 접속 기록 중에 대량의 개인정보를 처리했을 때는 검색 조건문을 기록할 수 있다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량의 접속 기록을 조회를 해서 기록을 남기게 되면 예를 들어 10,000건이나 10만 건을 조회를 한 경우에 그 조회된 결과 정보들도 모두 접속 기록으로 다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보관을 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던 이 용량 자체도 늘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저희도 이 최초에 뭔가 구축을 하고 했을 때 설계했던 이 스토리지 양이나 이거는 그때 현재 시점 기준인 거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업무 시스템이나 이 내용들이 직원들이 늘거나 혹은 특정한 그 고객 환경에 따라서 시스템을 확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개인정보 접속 로그량도 당연히 늘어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량으로 로그들이 생성되는 부분들을 좀 최소화해서 관리할 수 있는 부분들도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 조건문에 해당하는 SQL문도 기록을 하고 보관을 하게 된다고 하면 실제 양적인 부분은 좀 많이 줄여서 관리를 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접속 이력을 6개월 단위로 점검을 하다가 월 1회 점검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다운로드를 한 경우에는 반드시 사유를 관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에 대한 사유를 모든 업무 시스템에서 모든 다운로드를 다 사유를 관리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대신 내부 기준에 따라서 예를 들면 다운로드를 뭐 10만 건 이상 한 경우에만 사유를 관리하도록 내부 기준을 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기록을 사유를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다운로드와 관련된 접속 기록을 정확하게 생성을 할 수 있는지도 좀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운로드 이외에 그 비정상 행위에 대한 접속 기록도 남기도록 하고 있고요. 비정상 행위는 동일하게 사유를 관리를 해야 됩니다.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개인정보보호법에서 얘기하는 5가지 항목 이외에 한 가지인 조회명 건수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조회명 건수가 이 비정상 행위를 분석하거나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로 활용이 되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검토를 충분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기술적으로 개인정보 접속 기록을 과연 어떻게 기술적으로 소프트웨어 방식이나 혹은 그 솔루션 등에서 어떻게 지원을 하고 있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고, 각 생성 방식에 대한 차별, 어떤 방식은 어떻게 생성하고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과 관련된 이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은 아마 그 개인정보 접속 관리하시는 개인정보 담당자분들께서 기존에는 이제 업무 시스템에 대한 그 뭐 디테일한 프로세스나 이런 부분까지는 모르셔도 됐었을 것 같은데, 지금 설명드리는 이런 부분들도 좀 어느 정도 업무 시스템에 대한 프로세스와 그리고 각 남기는 항목들이 어떻게 남기는지를 좀 이해를 하시고 추후에 많이 <laughs> 이런 부분들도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개인정보 취급자가 이 WAS 서버를 통해서 보통 이제 로그인을 하고 화면을 통해서 검색 조건을 입력을 하거나 혹은 메뉴를 이동해서 조회를 하게 되죠. 이 조회했던 화면에 대한 정보들은 WAS를 통해서 요청이 들어가는 1번 구간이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 어플리케이션 서버에서는 요청했던 이 화면 정보나 해당하는 뭐 URL이나 파라미터 등을 해석을 해서 여기에 맞는 SQL 문이나 이런 거를 DB로 요청을 하게 됩니다. DB에서는 이 SQL 문에 해당하는 DB 조회 결과 정보를 회신을 하게 되고요. 이 WAS 어플리케이션은 이 정보를 다시 비즈니스 로직을 통해서 화면에다가 사용자 화면에 결과 화면을 표출을 해주게 됩니다. 실제 사용자는 UI 형태로 화면들을 보긴 하지만 실제 이 주고받는 메시지는 HTML이나 뭐 XML, JSON과 같은 형태로 데이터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이 각 구간들별로 해당하는 이 내용들을 접속 기록에서 자동으로 남기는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접속 기록을 생성하는 방식을 보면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프트웨어 방식이고요. 두 번째는 네트워크 방식입니다.
소프트웨어 방식은 다시 두 가지 형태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BCI 방식, 그리고 자바 필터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BCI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 사용 개인정보 취급자, 어플리케이션, DB 서버 구간 이 사이 중에 WAS의 소프트웨어 형식으로 설치가 되고요. 이 설치된 소프트웨어는 플러그인 형식으로 설치가 됩니다. 이 WAS의 라이브러리 형태로 일단 jar 파일이 설치가 되는 방식을 가지고 있고요. WAS가 동작이 될 때 같이 동작이 되고 WAS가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사용자가 접속을 할 때는 WAS가 올라가 있는 상태일 거고요. 그때 접속 기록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유실이나 이런 부분 없이 계속 접속 기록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BCI라는 방식이 있고요. BCI는 Bytecode Instrumentation이라고 해서 자바에서 쓰는 용어긴 한데 자바에서 보통 개발한 그 자바 프로그램이 자바 형태로 되어 있고 뭐 컴파일하고 나면 클래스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이 클래스 파일이 JVM에 올라가서 동작이 되는 구조가 보통 이제 자바의 기본 구조가 되고요. 이 앞전에 말씀드렸던 1, 2, 3, 4번 구간에 대한 접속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어쨌든 기존에는 어플리케이션의 개발자들이 뭔가 수정을 해서 로그를 남겼던 방식이 있어요. 보시면 그 소스 코드 안에 뭔가를 수정을 해서 function이 호출될 때마다 로그가 생성되도록 했던 방식을 이 BCI 방식에서는 직접 소스 코드 수정 없이 그런 함수들이 호출이 될 때 자동으로 로그가 호출이 되도록 해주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통해서 소스 수정 없이 사용되는 이 1, 2, 3, 4번 구간에 대해서 모두 접속 기록을 남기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걸 통해서 앞에 있는 사용자 PC 구간과 뒤쪽에 있는 DB 구간에 대한 로그들을 자동으로 남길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방식인 필터 방식에서는 그 앞에 있는 이 WAS 중에 사용자 PC 구간에 해당하는 1번과 4번 구간에 대한 로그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DB 구간에 해당하는 접속 기록을 남길 수 없게 되고요. 이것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린 이제 생성되는 로그량이 좀 차이가 있게 되겠죠. 또 네트워크 방식입니다. 네트워크 방식은 앞에 말씀드렸던 그 자바 필터 방식과 유사하긴 합니다.
사용자 PC 구간에서 접속 기록을 남기게 되는 방식이긴 하고요. 대신 이 자바 필터 방식은 WAS 안에서 로그를 남기고, 이 네트워크 방식은 그 사용자 앞에 있는 그 backbone 스위치나 스위치에서 port mirroring을 통해서 수집되는 패킷을 조합을 해서 로그를 생성을 합니다. 차이가 이 소프트웨어 안쪽에서 남기냐 밖에서 남기냐에 차이에 따라서 이 SSL을 쓰게 되면 영향은 네트워크 구간에서는 SSL 암호화된 패킷을 조합을 하거나 해야 되고요. 이 자바 필터 방식인 경우는 SSL과 영향이 없이 로그를 생성할 수 있는 차이점이 있게 됩니다. 또한 네트워크 방식은 이제 그 주고받는 패킷들 중에 한 바이트라도 유실이 되면 그 해당하는 로그는 유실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이 네트워크 방식으로 쓰는 이유는 보통 이제 3tier WAS가 아닌 뭐 CS 방식에 대해서 접속 기록을 남기거나 혹은 이 WAS 업무 시스템이 안정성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 이 소프트웨어 방식을 어쨌든 설치를 하게 되면 업무 시스템에 어느 정도 영향은 좀 발생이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시스템의 안정성을 보장을 하기 위해서 네트워크 방식으로 적용을 하는 사례들도 있긴 합니다. DB 구간에 해당하는 결과 정보나 query문이 일단 남지 않게 되니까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접속 기록으로 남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방식으로는 JDBC 드라이버 교체 방식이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BCI 방식과 유사한 결과 정보를 접속 기록으로 생성을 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JDBC 드라이버를 직접 수정을 해서 쓰는 방식이긴 하고요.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 BCI 방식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실제 저희도 이 BCI 방식을 적용하는데 애로사항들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실제 뭐 구축을 하다 보니 업무 시스템에 좀 영향이 많이 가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기술적인 장벽 자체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을 좀 쉽게 가기 위해서 JDBC 드라이버를 직접 수정을 해서 호출되는 SQL문과 SQL 결과가 실행되는 구조에서 접속 기록을 남기는 방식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 JDBC 드라이버를 직접 수정을 하기 때문에 보안성 취약점이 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JDBC 드라이버가 만약에 version up이 돼서 패치가 되거나 하는 경우에는 모든 관련된 라이브러리를 다시 배포를 하고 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이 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접속 기록 생성하는 방식들은 최초 설치한 이후에 업무 시스템의 메뉴가 추가되거나 변경되거나 하더라도 영향 없이 모든 접속 기록들을 어느 정도는 다 생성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후에 뭐 메뉴가 변경되거나 크게 특정 화면이 개인정보 사용 안 하던 화면에서 개인정보를 사용하거나 하더라도 이 방식들에서는 뭐 관련된 내용들을 자동으로 다 생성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접속 기록 방식에 대해서 차이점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 자바 필터 방식과 네트워크 방식은 사용자 PC 구간인 1번과 4번 구간에 대해서 접속 기록을 남기게 되고요. 사용자 요청과 HTML만 가지고 분석을 하게 됩니다. 대신 BCI 방식과 JDBC 드라이브 교체 방식은 전 구간인 1, 2, 3, 4번 구간을 다 남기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접속 기록으로 남기고 분석을 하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명확한 차이는 1, 4번과 구간이 어디 어디 차이가 나는지를 좀 명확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방식적인 차이 때문에 남길 수 있는 항목에 대해서 좀 발생이 되게 됩니다. 소프트웨어 방식과 네트워크 방식, 자바 필터 방식에서는 SQL문 그리고 SQL 결과 정보가 남지 않게 되고, 그리고 네트워크 방식에서는 계정 정보를 남기는데 좀 이슈가 있습니다. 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슈들을 개인정보 접속 기록 법규 준수를 위한 이 5가지 항목 기준으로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BCI 방식과 자바 필터 방식, 네트워크 방식에 대한 계정 정보를 보면 네트워크 방식은 계정 정보를 좀 정확하게 남기기 어려운 구조긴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1번과 4번 구간에서 네트워크 방식의 접속 기록을 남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보통 이제 WAS 기준에서는 이 사용자가 로그인한 로그인 세션 정보를 WAS 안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WAS에서 생성되는 이 자바 필터 방식이나 BCI 방식에서는 사용자에 대한 세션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보를 가지고 정확한 매 요청마다 사용자에 대한 세션 아이디를 가지고 접속 기록을 남기게 되고요. 대신 이 패킷 mirror, port mirroring을 하게 되면 이 안에는 정보가 없죠. 왜냐하면 WAS에만 사용자에 대한 아이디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취급자에 대한 아이디나 세션 아이디, IP만 가지고 존재를 하고요. 이걸 가지고 뭔가 로그인 정보를 추출을 하는 방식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WAS에서 생성되는 이 WAS 소프트웨어 방식에서는 세션 정보에 다 아이디나 세션에 대한 상세 정보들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을 해서 접속 기록으로 충분히 사용자 아이디를 정확하게 식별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처리한 정보 주체 정보를 기록을 하는 방식으로 보면 BCI 방식과 자바 필터 방식, 네트워크 방식은 확연히 좀 차이가 발생이 됩니다. 1, 2, 3, 4번 구간에서 발생되는 이 접속 기록 등은 네트워크 구간과 자바 필터 방식에서는 1, 4번 사용자 PC 구간만 남게 되는데, 이 남게 되는 정보들 중에는 HTML만 남게 됩니다. 이 HTML의 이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 이 내용들이 좀 글씨가 작아서 보이진 않는데 이 안에 이름에 해당하는 부분만 일단 표시를 해봤습니다. 실제 이런 텍스트 형태 HTML 이런 정도에서는 패턴 필터링이라는 방식을 이용해서 접속 기록을 개인정보를 분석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 나온 정보들 중에 순서대로 보시면 변호사, 김채아, 이상호, 이발사와 같이 특정 단어, 세 단어로 시작되는 단어나 두 단어, 네 단어 정도를 뽑는 방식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보시면은 뭐 변 성을 가진 호사라는 분과 이씨성을 가진 발사라는 분도 여기에서 탐지가 되는데 이 정보가 정확한지 여부는 다음 화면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3번, 2번과 SQL 문과 3번에 대한 결과값을 보게 되면 3번에 해당하는 이 결과 정보에 보시면 김채아, 김상호, user underbar name에 해당하는 정보들이 남게 되고요. 아까 보셨던 변호사, 이발사는 사용자 직업에 해당하는 정보입니다. 앞서 보셨던 이 HTML을 가지고 분석을 하게 되면 이런 쉬운 간편한 간단한 이런 형태의 개인정보 유형들은 오탐이나 과탐이 발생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SQL문과 SQL 결과를 남기게 되면 SQL 결과에 포함되어 있는 정보들을 column 기반으로 남기기 때문에 user underbar name은 정보 주체 정보 중에 이름, user underbar name은 사용자 아이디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명확하게 정보 주체 정보를 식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접속지는 뭐 BCI 방식이나 모든 정보들에서 정확하게 일단 나눠서 설명은 하진 않고요. 다음은 수행 업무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수행 업무는 이 접속 기록을 생성하는 사업들 중에 좀 손이 가장 많이 가는 작업 중에 하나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 수행 업무는 업무 시스템마다 수행 업무에 대한 성격들이 다 다르게 정리를 하고 있고요. 이것들을 뭔가 자동화해서 하는 방법들 중에는 방법인 첫 번째는 URL을 이용해서 URL에 있는 정보들을 수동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SQL문에 남는 SQL 정보인 select, insert, update, delete를 이용을 해서 자동으로 수행 업무를 어느 정도 식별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당연히 이거 위에 나머지 정보들은 자동 식별 이외에는 동일하게 수동으로 해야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뭔가 수행 업무를 정확하게 남기기 위해서는 시스템별로 수행 업무에 관련된 뭔가 define된 정보들을 시스템에서 가지고 있고 메뉴가 변경되거나 개발이 될 때마다 현행화해서 뭔가 보관을 해야 되고 이 정보들이 계속 이 분석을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참조 정보로 또 제공이 돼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주체 정보에 해당하는 정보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SQL과 HTML과 관련이 있고요. HTML에서 나왔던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이름 정보들에 해당하는 정보를 패턴 필터링으로 해서 쭉 뽑게 되면 오탐이나 과탐들도 있을 뿐더러 실제 탐지되는 정보들 중에는 여러 가지 형태의 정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민등록번호와 이름이 있을 수 있고요. 이 정보 주체, 이 조회 명수를 계산할 때 이런 것들을 합산을 해서 16명 정도로 계산이 된다면 SQL 결과문은 query result 값에 대한 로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정확한 조회명 건수도 기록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접속 기록들에 대한 그 장단점 그리고 접속 기록 남기는 방법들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거를 이용을 해서 지금 현재 기록되어 있는 접속 기록이나 혹은 향후에 접속 기록 관련된 구축을 진행을 할 때 좀 면밀히 검토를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